요즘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대단하죠. 구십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죠. 전 지난 추석에 몰아서 보았는데요. 재미도 있었지만 중간중간 나라면 어떨까 하고 생각하게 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참 좋게 보았습니다. 돈과 행복, 가족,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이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게임들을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리고 극중에 나왔던 대사들을 중국어로 바꾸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징어 게임은 鱿鱼游戏, 鱿鱼游戏라고 하는데요. 鱿鱼는 오징어고요. 游戏는 게임이죠. 오징어 게임을 鱿鱼游戏, 鱿鱼游戏라고 하네요. 오늘은 오징어 게임에 관한 내용입니다. 바이두에 오징어 게임을 검색하니 이렇게 나오는데요. 분류해보면 悬疑, 惊悚으로 되어 있네요. 悬疑는 미스터리고요. 惊悚은 스릴러란 뜻이래요. 그리고 첫 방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칠일이네요. 총 편수는 아홉 편수고요. 또 다른 이름으로는 第六轮,第六轮인데요. 第六轮은 육 라운드, 육 차전 정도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아마 여섯 가지 게임을 하게 돼서 이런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떠우반 평점은 칠 점 칠이네요. 鱿鱼游戏短评,鱿鱼游戏短评,短评은요, 짧고 간단한 비평, 코멘트, 한 줄 평을 말하는데요. 전부를 검색해 봤을 때 好评,好评, 호평을 한 사람들이 육십 퍼센트고요. 一般,一般, 보통이라고 평가한 사람들이 삼십이 퍼센트, 差评,差评, 혹평을 한 사람들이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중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평을 했는데요. 안타까운 것은 중국은 넷플릭스가 허용되지 않는 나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징어 게임은 모두 어둠의 경로로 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게임의 이름을 중국어로 바꾸어 볼게요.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였죠. 중국에도 비슷한 게임이 있는데요. 이알삼 무토렌, 이알삼 무토렌 이라고 하네요. 이알삼 하나 둘 셋 하고요. 무토렌, 무토가 나무죠. 무토렌, 나무 사람. 나무처럼 움직이지 않는 사람을 가리키나 봐요. 이알삼 무토렌, 이알삼 무토렌.
一、二、三，木头人。
두 번째 게임은 달고나 뽑기였죠. 달고나 뽑기는 抠碰糖, 抠碰糖이라고 하고요. 앞에 있는 抠가 파내다란 뜻이고요. 碰糖이 달고나래요. 중국은 달고나가 그렇게 보편적으로 퍼져 있진 않다고 해요. 抠碰糖, 抠碰糖. 어렸을 때 달고나 만드시느라고 국자 꽤나 태워 먹었죠? 달고나 뽑기는 抠碰糖, 抠碰糖. 세 번째 게임은 줄다리기였는데요. 줄다리기는 拔河, 拔河라고 한대요. 拔는 뽑다, 잡아 끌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河는 강을 사이에 두고 밧줄을 당긴다는 의미에서 들어갔다고 하네요. 줄다리기는 拔河, 拔河. 네 번째 게임은 구슬치기였죠. 구슬치기는 打弹珠, 打弹珠인데요. 弹珠가 구슬이란 뜻이고요. 구슬을 치다, 打弹珠, 打弹珠. 전 구슬치기 게임 이 라운드가 참 인상 깊었는데요. 죽음 앞에서 친한 사람을 밟고 넘어가야 하는 상황. 그 속에서 감정 묘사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구슬치기는 打弹珠, 打弹珠. 다섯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인데요. 징검다리 건너기는 过垫脚石桥, 过垫脚石桥인데요. 垫脚가 발을 디디다, 垫脚石 하면 디딤돌이란 뜻도 있고요. 垫脚石桥라고 하면 징검다리란 뜻이래요. 过가 건너다라는 의미가 있죠. 过垫脚石桥, 过垫脚石桥 바로 징검다리 건너기라고 합니다. 징검다리 건너기 过垫脚石桥, 过垫脚石桥. 근데 드라마상에서는 돌다리가 아니고 유리다리였죠. 마지막 여섯 번째 게임은 오징어 게임이었는데요. 오징어 게임은 鱿鱼游戏, 鱿鱼游戏라고 하고요. 鱿鱼가 오징어고요. 游戏는 게임이죠. 鱿鱼游戏, 오징어 게임은 鱿鱼游戏. 오징어 게임은 우리나라에밖에 없다고 하네요. 오징어 게임 鱿鱼游戏, 鱿鱼游戏.
그리고 참 덤덤하게 말하지만 무서웠던 말이 있었죠. 탈락입니다. <laughs> 이 말이었는데요. 삼백이십사 번 탈락입니다. 탈락은 중국어로 淘汰, 淘汰 라고 하는데요. 淘汰는 도태하다, 탈락하다 란 뜻이래요. 탈락입니다. 淘汰, 淘汰. 마지막 회에서 오일남 할아버지가 또 한 번 말하죠. 난 게임을 강요한 적이 없네 이렇게요. 이 말은 중국어로 我没有强迫任何人来参加游戏。我没有强迫任何人来参加游戏인데요. 强迫는 강요하다, 억지로 뭐뭐 하다 란 뜻이 있죠. 우리가 강하다라고 할 때는 이 장이라는 글자를 장 이성으로 읽고요. 억지로 뭐뭐 하다라고 할 때는 强迫, 장 삼성으로 읽죠. 任何人은 누구나, 어느 누구에게도 란 뜻이고요. 我没有 나는 없대요. 强迫 강요하다. 任何人 어떤 누구에게도 来参加游戏 와서 게임에 참가하라고 강요한 적이 없다 겠네요. 다시 한번요. 我没有强迫任何人来参加游戏。我没有强迫任何人来参加游戏。 마지막 회에서 또 기억이 남는 대사는 이거였어요. 오일남 할아버지가 거의 다 죽게 됐을 때 하는 말이었죠. 자네 정말 아직도 사람을 믿나? 你真的到现在还相信人吗？你真的到现在还相信人吗？真的 정말로 到现在 지금까지 还 아직도 相信 믿다 人 사람이죠. 你真的到现在还相信人吗？你真的到现在还相信人吗？ 자네 정말 아직도 사람을 믿나? 드라마에서 딱 한 번 중국어 대사가 나와서 귀 쫑긋하고 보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찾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마지막 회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두 사람이 오징어 게임을 하죠. 그때 마침 비가 오기 시작하고요. 브이아이피라는 사람들이 관람하고 있었는데 그중 한 사람의 대사였어요. 好雨知时节,好雨知时节,好雨 좋은 비는 知 알다, 时节는 때란 뜻이죠. 好雨知时节는 좋은 비는 시기를 잘 안다, 좋은 비는 때를 잘 안다 란 뜻이래요. 두보의 춘예시위라는 시에서 따왔다고 하는데요. 춘예시위는 봄밤에 내리는 기쁜 비란 뜻이래요. 好雨知时节,好雨知时节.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나라 컨텐츠가 세계적이 된다는 것 참 기분이 좋네요. 오늘은 요즘 세계적으로 핫한 넷플렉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대한 내용 공부해 보았습니다.